네, 지금 보시는 장면, 지하 30m 죽음의 문턱에서 극적으로 빠져나온 순간입니다. 경기 광명 신안산선 붕괴 사고 이틀째, 현장엔 아직 50대 실종자가 남아 있습니다. 먼저 수색 상황 정혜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무너져 내려 쑥대밭이 된 공사 현장. 잔해더미 사이로 흰색 안전모를 쓴 남성이 보입니다.
다 됐어요, 이제.
네, 이제 어깨가 아주 아파요.
금방 이제 올라갈 겁니다.
구급대원과 크레인에 몸을 싣고 무사히 지상으로 도착합니다. 경기 광명 신안산선 붕괴 사고 현장에 매몰됐던 20대 굴착기 기사가 오늘 새벽 구조됐습니다. 이 굴착기 기사는 현장 보강 작업을 위해 장비를 이동시키다 지반이 무너지면서 추락했는데 사고 직후 휴대전화로 구조 요청을 보내 위치가 파악됐지만 실제 구조까지는 13시간가량이 걸렸습니다. 지하 30m 깊이에 묻혀있던 데다 무너진 토사물과 철 구조물이 경로를 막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상판들이랑 H빔이 무너질지 모르는 상황이었는데 고맙습니다. 와줘서 고맙습니다. 그랬습니다.
밤샘 구조 이후에도 마지막 실종자인 50대 작업자를 찾기 위한 수색은 계속됐습니다. 구조대는 방수포와 차수벽을 설치한 채 작업을 이어갔지만 오후부터 비바람이 거세지면서 구조 작업에 난항을 겪었습니다. 자칫 구조가 붕괴할 우려도 있어 얕은 곳에서부터 쌓인 잔해를 치워내면서 나아가는 방식으로 수색 방법을 바꿨습니다. 추가 붕괴 우려로 한때 대피했던 인근 주민들은 오늘 새벽 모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다만 실종자 수색과 현장 수습 등으로 도로 통제는 한동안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정혜주입니다.
이번 역시 막을 수 있었던 사고로 보이는 정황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사고 전날 밤 기둥 파손을 확인했고 작업자들은 대피까지 했습니다. 그럼에도 왜 사고를 막지 못했던 건지 이어서 이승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붕괴 전 신안산선 5-209 터널의 모습입니다. 터널의 아치를 받치는 콘크리트 기둥 윗부분이 깨졌고 기둥도 군데군데 떨어져 나간 듯 폭이 다 다릅니다. 기둥 아래쪽에는 부서진 철근과 콘크리트 잔해가 쌓여 있습니다.
위에서 내리는 힘과 밑에서 이제 받아주는 힘의 차이에 의해서 가운데가 깨지는 이런 현상이거든요. 이미 파괴가 진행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시행사 넥스트레인이 제출한 보고서, 사고 전날 밤 10시쯤 기둥이 파손된 걸 확인했다고 나옵니다. 기둥에 단순히 금이 간 균열이 아니라 일부가 부서진 파손이 있었다면 붕괴 위험은 더 높습니다. 결국 이 기둥이 무너지며 전체 붕괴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주무부처인 국토부조차 균열이라고 표현할 만큼 대응은 아니했습니다.
이번에 매몰된 작업자들은 장비를 가지러 들어간 굴착기 기사와 가스업체 점검에 참여한 시공사 직원이었습니다. 둘 다 보강 작업과는 관련 없었습니다. 보강 작업은 당장 이뤄지지 않았는데 지상 작업자 진입은 막지 않은 겁니다. 국토부는 현장 전문가 의견을 따랐다는 입장입니다. 전문가들이 급작스러운 파괴는 일어나지 않을 것 같다며 기둥이 손상됐으니 안정화된 뒤 보강하면 된다는 의견을 제시했다는 겁니다. 현장 계측 결과 사고 1시간여 전까지도 도로가 기우는 등의 붕괴 조짐도 없었다고 했습니다.
지금 광명 고승철차 현장이 무너졌습니다, 지금.
그러나 터널의 중앙 기둥은 파손이 보고된 지 17시간 20여 분 만에 무너졌고 미처 피하지 못한 지상 작업자들이 매몰됐던 겁니다.
지금.
KBS 뉴스 이승철입니다.
어제 오후 경기 광명시 일직동 신안산선 공사 현장에서 붕괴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이 사고로 작업자 2명이 고립됐는데 사고 13시간 만에 1명이 구조됐지만 나머지 1명에 대해선 구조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박경준 기자입니다.
무너져 내린 구조물 사이 틈새로 안전모를 쓴 작업자가 보입니다.
위로가 아파요?
구조대원이 몸 상태를 질문하자 다행히 답변이 돌아옵니다.
몸팔 팔꿈치 아래로 위로가 아파요?
어제 오후 3시 10분쯤 경기 광명시 일직동의 신안산선 복선전철 공사 현장이 무너지는 사고가 났습니다.
지금 광명 고승철차 현장이 무너졌습니다, 지금.
작업자 18명 중 1명은 고립됐고 다른 1명은 실종됐습니다.
지금 이 안에 작업.
지면 붕괴로 아래로 떨어졌던 굴착기 기사는 사고 발생 13시간 만인 오늘 새벽 4시 반쯤 극적으로 구조됐습니다. 굴착기 기사는 보강 작업 전 장비를 이동시키는 중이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른쪽? 예. 얼른 하고 이거 라인을 안 잡고 그냥 압박돼 있는 거 빼면 쇼크 와요. 그래서 천천히 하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정신 바싹 차리세요.
고립된 기사의 위치는 어제 오후 파악됐지만 구명 로프를 이용해 구조하기까지 시간이 걸렸습니다. 작업자가 지하 30m 깊이에 묻혀있던 데다 구조 경로를 무너진 토사물과 철 구조물이 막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철 구조물을 일일이 하나씩 수작업으로 절단을 하고 그다음에 토사물을 밖으로 퍼낸 과정에서.
시공사인 포스코 E&C 소속 나머지 작업자 1명은 여전히 실종 상태입니다. 이 작업자는 공사 현장의 가스관을 확인하려다 사고를 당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소방당국은 구조자가 발견된 장소 주변을 집중적으로 수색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사고 지점으로 가는 진입로와 주변 도로는 당분간 접근이 차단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KBS 뉴스 박경주입니다.
네, 구조 작업이 계속되고 있는 광명시 일직동 신안산선 공사 현장 연결합니다. 신지수 기자, 추가 구조 소식 나왔습니까?
아직 실종자가 구조됐다는 소식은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 사고로 공사장 지하에 고립됐던 굴착기 기사는 2시간 반 전쯤 구조됐습니다. 사고가 난 지 13시간 만입니다. 다행히 별다른 외상 없이 의식도 명료한 상태로 발견돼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이 작업자는 어제 오후 위치가 파악됐지만 지상으로 완전히 구조해내기까지 시간이 걸렸습니다. 지하 30m 깊이에 있었던 데다가 토사와 철 구조물에 묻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철 구조물을 일일이 하나씩 수작업으로 절단을 하고 그다음에 토사물을 바켓으로 퍼낸 과정에서.
소방당국은 밤사이 대형 크레인을 투입해 구조 작업을 벌인 결과 13시간 만에 극적으로 구조해낼 수 있었습니다. 소방당국은 나머지 작업자 한 명을 찾기 위해 구조자가 발견된 장소 주변을 집중적으로 수색하고 있습니다.
사고 현장 주변에 사는 주민들의 걱정이 클 것 같은데 주민들 반응은 어떤가요?
네, 갑작스런 붕괴 사고에 밤잠 설친 주민들이 많았습니다. 너무 놀라 옷 한 벌 제대로 챙기지 못하고 급하게 집을 빠져나온 주민도 있었는데요. 주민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죠.
옷은 거의 못 챙겼어요. 저희 이게 다예요. 그냥 딱 단벌로. 네. 오늘은 푹 자지는 못할 것 같아요. 너무 걱정도 되고 그래서.
광명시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인근 아파트 주민 2,300여 명에게 대피 명령을 내렸었는데요. 전문가들과 주변 아파트에 대한 안전점검을 진행한 결과 별다른 이상이 발견되지 않음에 따라 오늘 0시부로 대피 명령을 해제했습니다. 다만 사고 지점으로 가는 진입로와 주변 도로는 계속 통제 중이라 당분간 접근이 차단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광명 사고 현장에서 KBS 뉴스 신지수입니다.